안녕하세요. 규니의 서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난 일주일 동안 어떻게 이제 보내셨어요? 저는 여러분들이 남겨주신 많은 응원의 댓글 덕분에 너무 즐겁고 행복하게 보냈습니다. 음, 페이스북에서도 많이 응원해 주셨고 직접 댓글을 남겨주신 분들도 많이 계시고, 어, 어제부로 조회수가 백십 회를 넘었더라고요. 전혀 예상치 못한 일인데 모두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항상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지난 일주일 동안 행복이라는 단어를 다시 한번 좀 고민 고민하게 됐어요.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책 제목도 꾸뻬씨의 행복여행이라는 책이지만 그것을, 그 내용 안에 있는 행복이라는 단어, 그 책 이외에도 과연 내가 내 삶을 행복하게 느끼고 있나? 혹은 내가 지금 행복하다고 생각하고 많은 사람 앞에 얘기할 수 있나? 아니면 내 자신에게 행복하니? 라고 물어봤을 때 미소 띤 대답을 얻을 수 있을까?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해본 한 주였습니다. 어, 제가 사실 그 꾸뻬씨 행복여행이라는 책을 첫 번째 소개하는 책으로 선정을 하게 된 이유는 요즘 우리가 코로나십구로 많은 생활의 변화를 느끼고 있는데, 음, 아마도 이제 제 생각엔 그래요. 아마도 앞으로 코로나십구 이후의 시간에 있어서 우리의 삶의 본질이 무엇고 행복은 무엇인가, 혹은 본인이 과연 행복한가 라는 것을 화두로 삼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어, 꾸뻬씨의 행복여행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행복에 대해서 다시 생각을 하고 자신의 삶의 방식대로 그것을 찾아가는 여정을 경험해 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이 책을 선정을 하게 됐죠. 어, 사실 저는 행복이라는 게, 어, 목표로 삼고 삶을 진행하는 분들을 종종 보게 돼요. 예를 들어서, 어, 이번 주에 해보고 싶은 게 뭐예요? 이번 달에 이루고 싶은 게 뭐예요? 아니면 후반기에, 이천이십 년도 하반기에 이루고 싶은 게 뭐예요? 그러면 행복하게 사는 거요 라고 마치 목표를 얘기하듯이 하는 분들을 종종 보게 됩니다. 사실 그게 맞는 이야기인지 아닌지도 모르게 우리 생활에 많이 퍼져 있는 생각이죠. 근데 가만히 들여다보면 행복하게 사는 거는 목표로 하는 순간부터 행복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렇지 않나요? 네. 행복이라는 거는 생활 가운데 숨겨진, 마치 소풍 가서 보물찾기를 할 때 그 숨겨져 있는 걸 찾는 것처럼 하나하나씩 찾는 재미로 기쁨을 기대하는 그런 설레이는 마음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게 돼요. 그래서 제 페이스북에도 태균이의 생각이라는 이름으로 그때그때 저의 생각들을 좀 메모해 놓는 그런 페이지가 있는데, 거기에도 행복에 대한 이야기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 책에 대한 내용을 우리가 나누면서 과연 행복이라는 게 내 삶에서 어떠한 영향을 주고 있고 뭐 역할을 하고 있고 또 어떠한 내가 생각을 하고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는 좋은 시간이 되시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어, 잠깐 그 저자 소개를 하면 프랑스와 를로르라는 분이 이 책을 쓰셨는데 실제로 정신과 의사이면서 심리학자로 활동하고 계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책 소개를 보면 본인의 경험을 바탕으로 한 실화 소설이다라고 소개를 해주고 있고요. 실제 주인공도 프랑스 파리에서 정신과 전문의로 활동하고 있는 등장인물을 소개해주고 있어요. 꾸뻬 씨는 어, 다양한 경험을 가지고 있는 고객들을 대상으로 진료를 하고 서로의 이야기를 공유하면서 상담을 해주고 있는데, 어, 이 책의 서두에 보면 주인공인 꾸뻬 씨는 자신의 삶에 만족하지 못해요. 나는 행복하지 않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이 소설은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연인인 클라라와 상의를 하려고 시도를 해요. 대화를 시도하는데 쉽지가 않아요. 이 꾸뻬 씨의 여자친구인 클라라는 매우 바쁜 일을 하는 여성이에요. 제약회사에서 새로운 약을 발매하기 전에 이름을 붙이는 그런 네이밍 작업을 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구매자들이 혹은 약을 소개하는 의사들이 이 약의 어, 효과가 있겠다 혹은 음, 기대감을 갖고 이 약을 좀 써봐야 되겠다라는 마음이 들도록 이름을 잘 쳐야 되는 그런 아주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는 거죠. 그래서 꾸뻬 씨는 이런 클라라에게 전화를 여러 번 하지만 실질적으로 바로 통화가 연결되는 것들이 쉽지 않은 걸 알 수가 있고요. 심지어는 같이 주말에 시간을 보내는 모습에 있어서도 노트북을 같이 갖고 와서 일을 하면서 주말을 보낸다든지 약간의 그 워커홀릭 같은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마지막 장면에서 이제 그 클라라에게 나는 여행을 떠나야겠다, 같이 가자 라고 했더니 클라라는 나는 당신과 달리 그렇게 쉽게 여행을 정할 수가 없다 라고 하면서 클라라가 주인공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나를 떠날 것이냐? 여행을 핑계로 나를 떠나려고 하는 게 아니냐? 이런 심각한 대화를 하게 되죠. 어, 주인공은 거기에 정확한 대답을 하지 못하고 복잡한 심경을 가지고 있는 채로 여행을 갑니다. 첫 번째 나라가 바로 중국인데요. 아마 이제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아마 이 소설에서 중국을 제일의 여행지로 택한 것은 동양 사상에 대한 동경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돼요. 그래서 티벳에서 수양, 수련하고 있는 노승도 만나게 되고 거기에서 어떠한 깨달음도 얻게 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죠. 이 책은 또 재밌는 것이 뭐냐면 중간중간에 여행 수첩에 주인공이 한마디 한마디를 이제 메모를 해놓는데 앞에서 기록한 내용이 뒤에서 사라지지 않도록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누적해서 정리를 잘 해주고 있어요. 육십삼 페이지에는 배움 일부터 배움 오까지 잘 기록이 되어 있고요. 특별히 배움 오 같은 경우는 행복은 알려지지 않은 아름다운 산속을 걷는 것이다 라고 소개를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후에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면서, 여러 사람들을 만나면서 인터뷰식으로 당신은 행복합니까? 라는 질문을 던지기도 하고 당신이 생각하는 행복은 무엇입니까? 대화를 나누기도 하죠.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팔십팔 페이지에 어, 행복은 자신이 쓸모있는 존재라고 느끼는 것이라는 제목에서 되게 감동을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제 자신이 행복하다라고 느끼는 순간을 바로 여기서 발견을 한 거죠. 저는 제가 하는 일이 학생들을 만나면서 학습 코칭을 해주거나 부모를 만나면서 부부 코칭, 부모 코칭을 해주거나 혹은 대학생 일반인들을 만나면서 라이프 코칭을 하고 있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어요. 근데 사실 그 일의 본질을 보면 어떠한 일의 대가로 큰 돈을 벌 수 있는 구조라기보다는 고객의 성장을 통해서 보람을 느끼는 그런 모습들이 많아요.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저는 아, 내가 상대방에게, 고객에게 내가 되게 필요로 하고 내가 되게 쓸모 있는 사람이구나 라는 걸 확인하는 거를 매우 행복해하는 그런 점이 있는 거를 발견을 했어요. 사실 제가 하는 일에 있어서 어, 어떠한 부분이 감동적이고 행복했고 하는 것들은 페이스북에서 많은 분들에게 공유를 하고 있고, 또 그런 부분들을 잘 정리해서 조만간 저만의 에세이를 한번 펼쳐내고 싶어서 준비하고 있는데, 꾸뻬씨의 행복여행이라는 이 책을 통해서 제가 바라보고자 하는 저의 삶의 모습을 다시 또 한번 생각을 하게 돼서 되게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어, 책 백구십사 페이지에 보면 주인공이 마지막에 스물세 번째 노트를 쓰게 됩니다. 마지막 배움은 행복은 다른 사람의 행복에 관심을 갖는 것이다 라고 소개해주고 있어요. 진정한 이타심과 상대에 대한 기대감과 응원이 없이는 다른 사람의 행복에 대해서 내가 관심을 갖는 게 행복이다라고 인정하기가 쉽지 않죠. 매우 어렵다라고 저도 생각을 하는데, 어, 이 책에서 맨 마지막 페이지에서는 꾸뻬 씨가 여행을 돌아와서 고객들한테 써주는 멘트가 이제 나오는데, 음, 잠깐 좀 그 이 영화와 된 작품과 좀 차이점을 말씀을 드리면, 꾸뻬씨 행복여행이라는 영화가 상영이 된 걸 아실 거예요. 영화에서는 여행 도중에 꾸뻬 씨가 클라라와 그게 불편한 가운데서 여행을 돌아왔기 때문에 자주 화상으로 통화하려고 시도하는 장면들이 나오고요. 전화로도 싸우기도 하고 후회하기도 하고, 그러면서 또 순간 그 아네스라는 전 여친을 만나기 위해서 미국으로 가기도 합니다. 예전의 감정을 가지고 전 여친을 만나러 갔는데 알고 봤더니 그 여자친구는 두 아이의 엄마로 잘 살고 있고 남편과 행복한 가정을 꾸리고 뱃속에는 이미 셋째가 또 임신한 상태이고, 그런 가운데서 어, 자신의 옛 사랑을 한 번 더 만나러 간 거죠. 그런 가운데서 아네스한테 아주 뼈 때리는 충고를 받게 되는 장면이 또 있어요. 꾸뻬 씨는 그런 장면에서도 겸허히 그런 상황을 받아들이고 클라라를 향해서 본인의 사랑의 상황을 확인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돌아와서는 다시 환자들을 만나면서 즐겁게 진료를 하면서 여행화는 끝이 나요. 어, 이 책을 읽으면서 저는 느꼈던 바가 뭐냐면, 행복에 대해서 이 저자가 독자들한테 이게 바로 행복이다라고 알려주지는 않아요. 꾸뻬 씨의 삶의 여정을 따라가면서 여, 어, 그 여행의 과정 가운데서 함께 느끼는 이야기들을 드러내고, 그걸 통해서 독자가 자기만의 삶의 관찰자로서 자기를 보고, 아, 내가 어쩔 때 행복을 느끼는구나, 아니면 아, 나는 어떤 상황에서 어떤 일을 할 때 행복이라고 느끼는, 느끼고 그런 거에 대해서 가치관을 가지고 있구나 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발견하게 하는 것일지도 모르겠어요. 어, 모쪼록 이 책은 여러분들께서 다시 한번 읽으시길 바라고요. 꾸뻬 씨의 행복 여행을 통해서 정말 행복한 여행을 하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책은 꾸뻬 씨라는 제목으로 시작하는 시리즈가 있는데요. 혹시 알고 계시나요? 네. 잘 모르실 것 같아서 제가 소개를 해드리면 꾸뻬 씨의 인생여행이라는 책이 또 있습니다. 이 책은 꾸뻬 씨의 아들, 어린 꾸뻬의 눈으로 본 삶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책이고요. 또 한 권의 책은 꾸뻬 씨의 우정여행이라는 책인데, 어, 설정이 어떻게 나와 있냐면 꾸뻬 씨의 친구가 큰 돈을 빌려서 사라지는 그런 일로 소설이 시작이 돼요. 그래서 그 친구를 구하고자 하는 마음에 여행을 떠나는 그러한 에피소드로 또 다른 책들이 있습니다. 아마 이 프랑수아 끌로르도 친구에게 돈을 좀 떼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러한 내용들이 바로 이 책에 잘 기록이 돼 있어요. 자, 행복에 대한 얘기를 좀 나눠봤는데요. 어, 저는 유튜브 하면서 어, 그런 질문을 받을 줄은 많이 몰랐는데 요번 한 주간 동안 저에게 응원과 또 격려를 하시면서 아시는 분들은 이제 직접 전화를 하셔서 물어보기도 하셨어요. 구독자 수를 늘려서 수익이 되려면 얼마 정도, 어, 조회가 있어야 되는지 아느냐 라는 질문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laughs> 질문이 있었는데 저는 사실 그거는 뭐 전혀 생각하고 있지 않고요. 처음에 소개 영상 때 말씀드렸듯이 이 과정을 통해서 제가 경험했던 책들, 제가, 어, 느꼈던 생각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 싶고 그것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책을 다시 찾았으면, 책을 읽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시작이 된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그런 바람으로 나갈 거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주에는 어떤 책을 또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할 거냐면요. 바로 이 책입니다. 컨디션 조절 습관. 이 책은 효율적인 컨디션 조절을 위해서 무려 팔십 개의 아이디어들을 내놓고 있어요. 요즘, 어, 코로나도 있지만 생활에 되게 변화가 많이 일어났잖아요. 그런 가운데서 불규칙한 생활들이 우리들 많이 지배하고 있는데, 그런 가운데서 어떻게 하면 컨디션 조절을 잘 할 수 있고 그걸 통해서, 어, 내 직장 생활, 내 가정 생활, 음, 아이들의 학교 생활을 잘 해나갈 수 있을까 고민이 되시는 분들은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컨디션 조절 습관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